안녕하세요. 저는 시티즈 스카이라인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ELVIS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프로젝트는 IT Cluster 프로젝트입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1편에는 DLC 그린시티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특화지구인 IT 클러스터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등장했죠. 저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 IT 클러스터를 테마로 한 프로젝트는 어떤 모습일까? 세계 유명 IT 기업들과 IT 특화 오피스 구역들이 등장하는 모습을 상상해보며 오늘 저는 그 프로토타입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작은 계속 진행 중이며 최종 콘텐츠가 아닙니다. 여기 보이는 이 돔 형태의 건물 보십시오. 이곳은 세계적인 로봇 기업 CS 로보틱스의 지역 연구소입니다. 이곳에서는 로봇을 연구 개발하고 시민들에게 부분적으로 공개함으로써 CS 로보틱스의 전시장이자 로봇 박물관으로 사용됩니다. CS 로보틱스는 지역 연구소뿐 아니라 가장 유니크한 본사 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제작 중인 이 본사 건물은 산업혁명 당시 석탄 발전소로 쓰이던 건물로 지금은 최첨단을 선도하는 로봇 기업의 본사로 사용되고 있는 건물이죠. 나중에 제작이 완료된다면 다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CS 로보틱스는 단지 홀로 살아가는 기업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다른 기업들과도 협력하죠. 특히 이번에 CS 로보틱스는 세계적인 검색 엔진 기업 노블과 손을 잡았습니다. 자리를 옮겨보도록 하죠. 이곳은 노블파크입니다. 노블의 연혁을 소개하는 이 공원은 노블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소개하기에 가장 적합한 공원이죠. CS 로보틱스는 노블과 로봇 협약을 맺어 노블파크를 소개하는 안내 로봇으로 자사의 제품을 납품했습니다. 이곳에는 총 5대의 안내 로봇들이 돌아다니고 있죠. 노블 또한 유래가 깊은 기업입니다. 1998년 설립된 이 기업은 창사 2년 만에 가장 유명한 검색 엔진 기업이 되었고 모바일 운영체제 노드로이드를 인수하였죠. 공원 중앙에도 조각상이 보입니다. 특히 2016년 이후로는 자율주행 전기 차량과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운송 사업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 공원에는 노블의 자율주행 전기 차량이 전시되어 있죠. 노블을 소개하기에 아주 딱 맞는 공원입니다. 노블의 본사인 노블플렉스는 다음 기회에 살펴보도록 하죠. 한편 노블도 2019년부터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운송수단을 위해 미래그룹과 손을 잡았습니다. 자리를 또 옮겨 항공 모빌리티 쪽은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이곳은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드론을 위한 착륙 포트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그룹과 노블이 함께 개발하고 있는 항공 모빌리티 드론은 쉽게 얘기해서 수직 이착륙 가능한 택시입니다. 현재는 포트만 대중에게 공개되어 있고 항공 모빌리티 드론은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한국에서 차량 회사로 유명한 미래그룹은 사실 항공 모빌리티 사업뿐 아니라 자동차, 건설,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계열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하트 오브 코리아에서도 계열사인 미래백화점이 등장했던 바 있죠. 이처럼 전 세계의 IT 회사들은 한 회사에서 끝나지 않고 여러 기업들이 유기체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는 북미, 유럽, 아시아 등 수많은 국가의 대표적인 기업들에서 레퍼런스를 따와서 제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 프로젝트를 위해서는 최소한 현재 작업 스케줄로 최대 1년 2개월, 짧게는 8개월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현재도 조금씩 개인 프로젝트로서 작업을 하고 있기에 프로젝트 진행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